안녕. 어, 오늘 뭐 하냐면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미적분 지금까지 해본 경험이, 경, 경험? 감상, 감상이 어때? 미적분 지금까지 공부했는데. 어렵지? 어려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많이 외워야 될 것도 많고, 이해해야 될 부분도 많고, 양도 우선 진짜 많은 것 같긴 해. 어, 좀 힘들지만 뭐 어쩌겠어. 우리 좋은 대학 가야지. 좋은 대학 가가지고, 대학 가서 또 이쁜 나, 아, 이쁜 남자친구래. 멋있는 남자친구 사귀고, 이쁜 여자친구 사귀고 그래야지. 할 수 있지? 조금 힘들더라도 같이 한번 해보죠. 나도 열심히 해볼게. 알겠죠? 아, 펜을 이렇게 놔뒀네. 어, 오늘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우리가 어떤 함수를 다루잖아. 뭐 로그함수, 지수함수, 삼각함수 막 이런 함수들을 다룰 때 교과서 항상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 함수가 딱 등장하고 나서 그 다음은 활용을 나오, 활용에 대해서 나오는데 활용이 크게 세 가지야. 활용. 이 함수라는 걸 활용하는 게 크게 세 가지 경우가 있거든. 세 가지 경우가 뭐 있냐면 첫 번째, 최대 최소. 최대 최소. 이게 최대값, 이게 최소값이라고 많이 쓰지. 최대 최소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또 뭐 하냐면 방정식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 방정식에 대해서. 방정환의 동생이 아니죠? 방정식. 방정식 뭔지 알지? <laughs> 갑자기 끄는 거 아니야? 그리고 또 뭐에 대해서 물어보냐면 부등식에 대해서 물어본다 이거야, 항상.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항상 교과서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최대 최소값 했잖아? 그럼 그 다음에 뭐 할 것 같아? 방정식하고 그 다음에는 부등식 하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오늘 배워야 될 게 최대값과 최소값인데 최대값과 최소값 이미 알잖아. 가장 높은 게 최대값, 가장 낮은 게 최소값인데 조금만 정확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봐봐. 우리가 여기가 이렇게 들어서 최대값이라는 걸 알고 있을 거야. 사실 여기에서 최대값을 갖는 거야, 정확한 표현은. 봐봐, 좀 정확하게 얘기해볼게. 이거는 최대값은 B야. 항상 값은 Y좌표를 얘기해. Y좌표. 최대값은 B야. 가장 높은 거에 Y좌표가 최대값이야. 근데 이거를 조금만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요. 어떻게 정확하게 얘기해? 아, X는 A에서 최대값 B를 갖는다라고 얘기를 해. 다시 X는 어디서? A에서 최대값 B를 갖는다라고 얘기를 해. 그럼 이거 뭘까? 얘가 가장 낮지? C, D. 최대값은 뭐? 아, 미안, 최소값. 최소값은 뭐일 것 같아? D야, D. 그러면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해보자. 정밀하게. 뭐라고 해야 돼? X는 C에서, X는 C에서 최대, 최소값 D를 갖는다라고 얘기를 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하나 문제를 내볼게. 우리가 이제 최대값, 최소값 어, 원래 알고 있었어. 어, 정역이 X는 A에서부터 X는 B라고 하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볼까? 음, 음, 네. 아니다. 조금 더 위로 올릴까? 이렇게. 네. 봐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 정역이 A서부터 B까지야. 그러면 여기 점 일 번 점, 이 번, 그리고 삼 번, 사 번. 여기서 이제 퀴즈. 최대값은 뭐? 최대값은 어디서 갈게? 최대값은 어디에 있어? 최대값은? 최대값은 이 번? 이 번이 사 번보다 조금 높아 보이긴 하지. 그러니까 이 번인가? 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어, 왜요? 이 번이 제일 높잖아요. 야, 내가, 우리가 컴퓨터가 아닌 이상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 수는 없거든, 사실. 그치? 그러니까 내 눈을 너무 믿지 마. 내 눈을 너무 믿지 마. 그리고 요거 지금 우리가 초월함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 초월함수는 y좌표가 되게 복잡하게 나오는 경우도 엄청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이 번이랑 사 번을 정확하게 따지지 않으면 뭐가 최대값인지 모르는 거야. 근데 분명한 건 뭐야? 분명한 건 최대값은 이 번 아니면 사 번이라는 거지. 이해가? 다시 최대값은 이 번 아니면 사 번이야. 삼 번이 최대값은 될 수 없어. 내려가는 건데. 그치? 일 번도 절대 안 돼. 그치? 그럼 또 하나 물어볼게. 이제 반대로 최소값. 야, 이제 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잖아. 대답. 대답 뭐라고? 뭐라고? 일 번 아니면 삼 번이라고. 일 번 아니면 삼 번. 무조건 삼 번이 아니야. 눈으로 봤을 때 어, 삼 번이 조금 더 낮은 것 같네 하고서 어, 아, 나 삼 번에서 최대값, 아, 최소, 최소값을 가져 하면 틀리는 경우가 은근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눈을 너무 신뢰하지 마. 눈으로 신뢰하지 말고 값을 신뢰하세요. 값. 항상 그 y좌표의 값을 항상 신뢰해. 아, 이게 무슨 소리인지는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다시 말할게. 그래프가 이렇게 걸었을 때 가장 높은 값이 최대값인데 어? 이 번 아니면 사 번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무조건 이 번일 수도 있어. 근데 혹은 사 번일 수도 있지. 왜? 사 번이 그래프가 얘가 더 빨리 올라가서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러면 여기 사 번이 최대값이 되지 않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얘도 최소값이 지금 삼 번이라고 생각할 텐데 어? 삼 번이 아닐 수도 있어. 조금 더 밑에 있을 수도 있어. 일 번이. 그치? 값을 정확히 구해보면 얘가 y좌표가 일이고 얘는 영이래. 그럼 최소값은 얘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y좌표를 정확하게 구해야 돼. 정확하게. 오케이? 그러면 바로 문제 풀어볼까? 아, 어, 이걸 안 했네.
얘들아, 고등학교 과정에서 보통 최대값이랑 최소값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 그러면 항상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면 우리 방금 최대값이랑 최소값 어떻게 해결했어? 내 눈을 믿지 말라고 했지만 그래도 눈으로 보고 판단하는 거잖아. 일 번 아니면 이 번, 아, 이 번 아니면 사 번이다. 높은 게 최대값이잖아. 가장 높은 게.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확인해 보려면 뭐를, 확, 뭐를 해야 되냐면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는 거야. 그래프를 그려야 돼. 거기에다가 적어주세요. 그린다. 함수 최대값과 최소값. 그래프를 그려서 회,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함수의 최대값, 최대값과 최소값. 왜 발음이 안 되지? 그리고 조금 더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 좀 해주면 고등학교 우리는 어쨌든 수능을 볼 수도 있겠지. <laughs> 그치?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은 사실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거든? 물어보는 게 문제를 풀다가 아, 최대값, 최소값 이런 게 나와. 최대, 최소라는 단어가 나와. 그럼 조금 의심해 보는 거야. 어? 그래프를 그리는 게 아닐까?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게 아닐까? 아니면 어? 산술기하를 이용하는 게 아닐까? 라고 좀 생각을 해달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최대 최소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그래프로 접근하지는 말고 어, 산술기하일 수도 있겠구나 이 정도 생각은 해. 근데 보통 문제를 보면 그래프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다. 그래프 그리는 경우가. 이 정도는 좀 생각을 해주세요. 그럼 우리 바로 문제 풀자. 뭐 끝이야. 뭐 더 이상 배울 개념이 없어. 한번 문제 풀어보자. 일 번. 어, 일 번 문제가 일 번 에프엑스는 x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범위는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네. 그러면 요거, 요거의 뜻은 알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얘들아, 요거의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근데 우리가 사실 이거 그래프를 그리려면 몇 가지를 조사해야 돼, 총? 여섯 가지. 기억나? 다시 한번 복습해볼까? 도함수 조사하고 그 다음에 도함수 조사하고 또 뭐 있어? 뭐 대칭도 한번 조사해보고 절편도 조사해보고 또 뭐 있어? 대칭, 절편, 그리고 또 정의역도 한번 조사해보고 또 뭐 있어? 극한도 한번 조사해보고 마지막 변곡점까지, 이계도함수까지 한번 조사해보라는 거였었잖아, 오목불로. 근데 사실 우리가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거야. 쉽게 말하면 가장 높고 낮은 것만 따질 거라는 거지. 그럼 높고 낮은 거를 따지려면 사실 그래프는 뭐로 위주로만 그리냐면 증가감소 위주로만 그리라는 거야. 그러니까 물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등을 통해서 그래프를 더 정밀하게 그릴 수는 있어.
하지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다 어디서 끝나는 거야? 일 번에서 끝나는 거 아니야? 도함수가 다 알려주지 않아? 증가한다 감소한다가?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문제 풀 때는 거, 필요한 게 사실 도함수밖에 없어. 알겠어요? 한번 문제 풀어볼게. 첫 번째 해야 될 거 f prime x부터 한번 구해볼까? 미분해보자. 요거 미분하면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곱의 미분법 써야 되지? 그 다음에 x 그대로 두고서 여기 이네 이, 이, 일, 이, 이, 어, 여기 x제곱이지. 일 해고서 분모에다가 속미분까지 해줘야지. 이렇게. 괜찮아? 그럼 요거 약분까지도 하자. 한 번만 더 정리해볼까? 사 마이너스 x제곱 좀 천천히 할게요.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네. 됐어? 분수 나왔네. 그 다음 뭐 해야 돼? 통분해야지. 얘들아, 내가 뭐 해야지라고 하기 전에 너희들이 뭐 해야 될 건지 바로바로 이 정도는 생각해줘야 돼. 그럼 통분해보자. 사 마이너스 x제곱, 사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런 식으로 되네. 그럼 다시 한번 쓰면, 야, 진짜 친절하게 한다. 그치? 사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이니까 이로 묶자. 바로 불친절해졌네요. 이렇게 됐어? 지금 얘가 영의 순간을 한번 찾아보자 이거야. 왜? 여기서 극대를 가질 수도 있고 극소를 가질 수도 있고 극대 극소도 아닌 게 가질 수도 있거든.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영 되는 값 뭐 있어? 풀마 루트 이가 있는 거 알겠어? 요게 영이 되려면 x는 풀마 루트 이면 되잖아. x는 마이너스 루트 이, x는 루트 이가 있는데 이게 극대를 가질지, 여기서 극대를 가질지 극소를 가질지 극대 극소도 아닌 게 가질지는 부호가 결정하는 거라고. 부호. 부호. 봐봐. 도함수의 부호, 얘 양수지. 얘도 양수야. 그럼 얘가 부호를 결정하는 거야. 그럼 얘 그래프 가지고만 우리가 요거의 부호를 판단할 수 있어. 그럼 봐봐. 요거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이거야. 요거 이차 함수고 어떻게 생겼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이 나오고 루트 이 나오지. 됐어요? 그럼 마이너스 루트일 때 봐봐. 음수였다가 양수, 음수? 감소였다가 증가. 어, 감소였다가 증가. 아, 요런 식으로 생겼구나. 마이너스 루트에서 극소를 갖는 거지. 그럼 반대로 양수, 음수, 증가였다가 감소. 아, 요런 식으로 생겼구나. 됐어요?
그리고 나서 얘네가 뭐 이어져 있겠지, 뭐 극대극소 가지니까 이런 식으로 대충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근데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 지금 마이너스 이서부터 이까지래. 그럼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이 대충 하자. 여기가 x는 마이너스 이, 여기는 x는 이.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마이너스 이서부터 이까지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그러면 최대값은 뭐를 가질 거야? 최대값은 어디서 가져? 여기 아니면 여기라는 거지. 그치? 그건 어떻게 판단해? 눈으로 보고 판단하지 말고 좌표를 정확히 한번 구해보자 이거야. 마이너스 이일 때 몇 나오는지 한번 구해볼까? 마이너스 이 대입하자. 여기다 대입하면 안 돼. 여기다 대입해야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영이네. 아, 영이구나. 루트 이 대입하자. 루트 이. 루트 이 대입하면 뭐 나와요? 루트 이 대입하면 루트 이에다가 여기다가 루트 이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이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니까 이가 나오네. 아, 그럼 최대값은 뭐야? 아, 여기서 최대값 가는 거야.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해볼까? x는 루트 이에서 최대값 이를 갖는다. 최대값은 이. 최소값은 뭐야? 여기 아니면 여기라고. 그치? 그걸 어떻게 판단해? y좌표를 정확하게 한번 구해보자 이거지. 이 대입하면 뭐 나와요? 이 대입하면 어 얘도 영 나온다. 마이너스 루트 이 대입하면 뭐 나와? 마이너스 루트 이에다가 루트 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 아, 최소값은 뭐야? 얘네 얘네. 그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다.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해볼까? x는 마이너스 루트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일을 갖는다. 오케이, 괜찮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결국 우리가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프를 그려서 어, 높고 낮음을 따지기만 해도 아, 어디가 최대고 어디가 최소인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야. 뭐 이런 변곡점 조사한다고 해서, 뭐 절편 조사한다고 해서 이거에 가장 높고 낮은 거를 아는데 유리하냐? 그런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뭐만 조사하면 된다? 도함수만 조사해도 괜찮다. 오케이? 알겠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러면 잠깐 또 멈추고 뭐 해야 돼? 아, 잘한다. 풀어줘야 돼. 그치? 여러분들 풀어줘 보세요. 한번. 난 이 번 풀게. 이 번. 뭐야? 문제가 좀 적네. 이 번 에프엑스는 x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승, 범위는 마이너스 요런 함수네. 한번 풀어보자 우리 또.
아, 뭐만 조사한다고? 뭐만 조사해도 충분해? 다 조사해도 괜찮아. 하고 싶으면. 내 연습할 겸 다 조사해도 괜찮은데, 하지만 우리 뭐만 해도 괜찮아? 도함수만 조사해도 충분하다. f prime x는 이엑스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승 플러스 곱의 미분법 써야 되지? 마이너스 이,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뭘로 해줘야 돼? 아, 이제 조금 알지? 묶어줘야지. 이의 마이너스 이의 x승으로 묶어주자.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 이런 식으로. 얘는 x 안 묶어요? 어, 묶지 마. 그냥 왜 안 묶냐면 우리가 얘 나중에 부호를 따져야 되거든. 부호를 따지려면 뭘 봐야 되냐면 어, 양수인 것들 빼고 부호를 변형, 부호를 책임져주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 부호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항을 한번 찾아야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래서 양수인 것끼리는 묶어줘도 괜찮은데 양수인지 판단할 수 없는 것들을 웬만하면 묶지 않는 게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얘가 영이 됨을 찾자. 그러면 요거가 영이 되려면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 영이 되면 되지. 그럼 x로 묶어주면 이 마이너스 x는 영. x는 뭐 나와? 영이랑 이. 어, 어. 어, 잠깐만. 뭐가 좀 이상한데? 아, 미안해. 여기 이를 빼먹었네. 실수할 뻔했잖아. 다시 미안해. 이로 묶어주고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괜찮지? 그럼 x는 영이랑 일이 나오는 거네. 그러면 또 들어가자. 이제 뭐 할지 알지? 이제 너무 많이 했다. x는 영, x는 일. 그럼 x는 영에서 극대, 극소, 극대수도 아닌 걸 가질 수도 있는 거지. 이제 너무 힘, 지겹지, 지겹지. 그러면 그거를 판단하려면 뭘 해야 된다고? 이 도함수의 부호를 봐야 되는데, 도함수의 부호를 봐야 돼. 근데 얘가 이미 충분히 양수라고, 얘는 양수만 될 수 있어. 그러면 얘가 결정짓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얘를 아까 안 묶었, 안 묶었던 거야. 근데 이게 이차 함수잖아. 최고차항이 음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라는 거지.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겠지 뭐. 오케이? 그럼 영일 때 극대를 가져, 극소를 가져. 감소하다가 증가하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니까 극소를 갖고, 얘는 얘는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니까 극대를 갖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얘도 비슷하게 생겼네. 그러면 얘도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뭐. 그치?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네. 그럼 마이너스 일 여기 표시해주자. x는 마이너스 일, x는 사, x는 사.
X는 사. 조금 뒤로 할까? X는 사. 이렇게 됐어요? 뭐 이건 크게 의미 없어. 중요한 건 뭐야? 최대값을 어디서 가져? 하, 여기 아니면 여기서 최대값을 갖겠구나. 여기가 가장 높아. 그럼 최대값을 정확히 어떻게 구해야 돼? 집어넣어봐야지. 좌표를 정확히 구해봐야지. Y좌표 한번 조사해보자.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일 때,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면 Y좌표는 뭐 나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의 제곱이 나오네. 그 다음에 어 여기 볼까? X좌표가 일이면 Y좌표는 이 제곱분의 일이 되네. 어? 최대값 어디야? 여기 더 크지. 그치? 이는 이 점 칠 몇이야. 이 점 칠 몇을 제곱한 거는 제곱한 게 요거를 역수 취한 것보다 더 크겠지. 그치? 이해가? 그래서 최대값은 뭐를 가져? 이의 제곱. 그럼 최소값은? 음, 얘 아니면 얘라는 거야. 정확하게 한번 조사해볼까? 사 대입하면 십육, 이의 팔 승 이렇게 되겠네. 십육 나누기 이의 팔 승. 영 대입하면 영 나오네. 어? 둘 중에 뭐가 더 작게? 영이 더 작다. 그치? 그러니까 최소값은 뭐야? 영이다. 여기가 더 낮다 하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늘은 금방 끝날 것 같네. 함수의 그래프만 그리면 끝나는 거야. 오케이. 할 수 있겠지? 그럼 또 뭐 해야 돼? 멈춰놓고 그 다음에 또 나는 삼 번 문제 <laughs> 들어갈 테니까 너희는 다 풀고 따라와. 삼 번? 어, 삼 번 문제 이거네. 앞에서 그래프 그리는 것보다는 더 쉽죠. 왜냐면 우리가 조사해야 될 게 좀 적잖아, 사실. 그래서 앞에서 많이 우리가 했, 열심히 그래프 그리는 거 했으면 여기는 그냥 거의 소위 말해서 날로 먹어도 된다. 초장 가져와서 수업 들어도 돼. 와사비랑 간장 가져와서 수업 들어도 된다고. 되게 실패할 것 같아요. 요거나 보자. 아, 지금, 지금, 지금 졸려서 그래. 지금 한 시가 넘었거든, 새벽? 나 원래 잘 시간인데. 졸리네. 집엔 어떻게 가지? 왜냐면 밤에 무섭단 말이야. 한번 볼게요. F'X부터 한번 조사해보자. 미분, 조, 미분해보면 sin 분모 제곱해주고, 그치? 그 다음에 할 줄 알지? 요거 미분하면 sin x sin x 그 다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코사인 x 코사인 x 이런 식으로 되겠네. 한 번만 더 정리해볼게. sin x 제곱.
사인 x제곱 분배 법칙하면 플러스 코사인 x제곱 마이너스 이 코사인 x다. 이런 식으로 되겠다. 분배 법칙 한 거야. 요거 요거 분배 법칙하고 마이너스도 다 적용시켜주고. 그러면 얘가 지금 영이 되는 순간 찾아야 되는데 혹시 뭐 보여? 보이는 거 있어? 오, 그래. 요 정도는 보여야지. 일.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그러면 얘가 영이 되려면 분모는 영이 되는데 영향을 못 줘. 그러니까 분자가 영이 되면 얘가 영이 되는 거야. 분자가 영이 되려면 결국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x가 영이 돼야 되는데 그럼 코사인 x가 뭐여야 돼? 정리하면 넘기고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눠주면 이분의 일. 그럼 코사인 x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걸 찾아야 돼. 코사인 x를 그려봅시다. 이분의 일 되는 거. 이분의 일 되는 거 뭐 있어? 우리 외운 것 중에 있잖아. 삼분의 파이. x가 삼분의 파이면 돼. x가 삼분의 파이면 얘가 이분의 일 나오고 얘가 이분의 일 나온다는 건 영이 나오고 이게 도함수가 영이 나온다. 그러니까 삼분의 파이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나온다는 거야. 아니 근데 삼분의 파이 말고 또 있잖아요. 여기도. 근데 얘는 범위를 넘어가지. 육분의 오 파이까지만 조사래. 여기가 파이니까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아. 그러면 해보자. x는 삼분의 파이 이렇게 있지. 그럼 여기서 극대를 간지 극소를 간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야 줘야 되잖아요. 그럼 그걸 어떻게 판단해? 부호를 보고 판단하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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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생겼는지 알지? 저번 시간에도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코사인 x를 x축에 대칭 이동하고 두 배로 늘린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거기다 위로 한 칸 올렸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그럼 여기가 뭐라고? 어... 안 돼. 멈춰. 여기 여기. 여기가 뭐야? 삼분의 파이. x는 삼분의 파이다. 그럼 삼분의 파이가 여기야. 얘가 지금 뭐 그린 거야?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래프 그린 거야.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그러니까 얘가 어? 음수였다가 양수야. 음수였다가 양수가 돼. 음수였다가 양수가 돼. 어? 감소했다가 증가해. 아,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그럼 극소값을 갖네? 극소값을 갖는다. 그럼 삼분의 파이일 때 삼분의 파이 대입해볼까? 아, 아니다. 우리 끝까지 다 해놓고서 해보자. 여기가 삼분의 파이고 그 다음에 범위가 x는 육분의 파이네. 여기 육분의 파이. 그리고 여기 육분의 오 파이.
최소값 어디야? 백 퍼센트 여기야. 그치? 여기보다 더 낮은 곳은 안 좋지. 최대값은 둘 중에 하나일 거야. 그치? 그건 또 어떻게 확실해? 확실히 해? y좌표를 정확히 구해보자. 한번 해볼게. 다 좌표 다 구해봐야겠네. 어쩔 수 없네. 삼분의 파이부터 한번 대입해볼게요. 여기 y좌표 구하려면 여기 사인 삼분의 파이, 사인 삼분의 파이 뭐야? 이분의 루트 삼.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겠다. 그치? 삼분의 파이니까. 분모 분자 이씩 곱해볼게. 그럼 이 마이너스 일 루트 삼. 그럼 뭐 나와? 음, 음, 루트 삼분의 일. 유리화하면 삼분의 루트 삼 나오네. 신기하다. 음, 됐어요? 그 다음에 우리 또 뭐 해볼 거냐면 지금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부터 대입해볼까? 제일 만만해. 육분의 파이 대입하면 뭐 나와? 사인 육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럼 위아래 이씩 곱하면 일분의 사 마이너스 루트 삼. 아, 사 마이너스 루트 삼 나오는구나. 괜찮아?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요것도 대입해봐야지. 육분의 오 파이 대입해보면 사인 육분의 오 파이는 뭐야? 이런 거 할 줄 알아야 돼. 아니, 구십 도가 몇 번 있는지 해도 괜찮고, 사인 육분의 오 파이는 사인 육분의 파이 대입한 거랑 똑같을 수밖에 없지. 그래서 이분의 일이다. 됐지? 그 다음에 음, 이 마이너스 코사인 육분의 오 파이. 코사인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생겼다. 코사인 육분의 오 파이. 여기가 육분의 오 파이. 여기 육분의 오 파이는 여기 길이가 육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파이 대입한 거랑 부호만 반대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네. 그래서 이분의 일 분의 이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이씩 곱해주면 뭐가 돼? 일분의 사 플러스 루트 삼 되겠네. 여기는 사 플러스 루트 삼. 와, 그림 정확하게 그렸네. 됐어요? 아니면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그냥 확인해볼게. 혹시 이거 못 구하겠잖아. 그럼 이렇게 하면 돼. 지금 코사인 육분의 오 파이를 애들이 못 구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거든?
그런 생각이 드네. 그러면 요거 이용해도 돼. 육분의 삼 파이 구십 도 한 번 있고 육분의 이 파이. 요건 할 줄 알지? 구십 도가 한 번 있으니까 뭘로 바뀌어? 사인으로 바뀌고 사인 육분의 파이, 육분의 이 파이니까 삼분의 파이랑 똑같네. 사인 삼분의 파이랑 똑같아. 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인데 얘가 지금 부호가 이사분면이지. 이사분면이니까 이사분면의 코사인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코사인 육분의 오 파이는 마이너스 사인 삼분의 파이랑 똑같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꿔서 풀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나왔던 거고. 그럼 이제 답 정리해보자. 답 한번 구해볼까? 그러면 최대값은 뭐예요? 얘가 제일 커. 그치? 최대값은 사 플러스 루트 삼이다. 최소값은 삼분의 루트 삼이다. 좀 정확하게 얘기해볼까? x는 삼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루트 삼을 갖는다 하면 되겠지. 어때요? 요거는 조금 할만했지. 저번 시간보다 훨씬 쉬웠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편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요거 아무래도 삼각함수 부분, 삼각함수 부분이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것 같더라고. 어쩔 수 없지. 삼각함수 많이 나오는데 어떻게 하겠어. 피해갈 수 없잖아. 덤비는 거야. 맞더라도 한번 덤벼보고 할 때까지 하고. 오케이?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어, 이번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우리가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때는 결국은 그래프를 그려서 해결하면 된다는 거야. 그래프. 그럼 그래프를 그려서 어떻게 해결하냐? 가장 높은 거가 최대값이고 가장 낮은 게 최소값이다. 근데 조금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었어. 뭐야? 내 눈을 너무 의심, 아, 믿지 말라. 정확하게 y좌표를 구하기 전까지는 내 눈으로 아, 여기가 가장 높을 거야 라고 확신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오케이? 괜찮아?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할 거고, 다음 시간에 뭐 나가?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 해볼 거예요. 다음 시간 조금 어려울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확실히 해놓고서 방정식을 하, 이제 받아들였으면 좋겠네요. 알겠지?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